Здравствуйте, меня зовут 구잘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방송인 구잘입니다. 아우, 벌써 15년 됐어요. 정식적으로 귀화는 한 7년 정도 됐고요. 한국도 좋아하고 앞으로도 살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자연스럽게 귀화했던 것 같아요. 우리나라라는 표현은 외국에 없는 거, 내 거, 나의, 우리나라 이런 얘기를 너무 되게 부러워했던 것 같아요. 어순, 동사를 <laughs> 자꾸 뒤에 보내야 되니까. 한국 이름은 너무 낯설다 보니까 요즘엔 되게 빨리 배우는데 옛날에는 진짜 그것 때문에 되게 고생했던 것 같아요. 네, 언어를 배워야 이 나라의 문화를 더 알게 되고 그래서 조금 더 공부에 몰두했던 것 같아요. 정? 정이 많다? 미녀들의 수다죠. 또 미녀들의 수다 나와. 아, 너 한국말 하잖아. 막 이러는 건데 KBS에 들어가면 그 당시 페이지 있었어요. 작성하고 사진을 붙여주고 이렇게 보냈는데 그때 이제 저한테 작가들이 연락 오셨거든요. 사유리 언니? <laughs> 수많은 일을 많이 같이 겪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. 감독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저 오디션 봤어요. 역할은 원래는 한국말 못하는 척 해야 되는데 한국말 그래도 그만큼은 못하진 않았잖아요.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윤여정 선생님이 저를 굉장히 많이 챙겨주셨거든요. 되게 유창하는 영어로 막 설명도 잘해주시고 막 연기도 팁도 해주고, 원래 외국에서는 돼지고기가 고급 음식이니까 저도 한국에서는 삼겹살이 맛있잖아요. 그래서 부모님을 대접해준다고 삼겹살 집을 갔어요. 오, 비싼 음식을 사준다고, 너 왜 이렇게 비싼 돈 쓰지 말라고 나보고 소고기 먹으러 가자고. 순간적으로 막 안 되는데? 한국에서 소고기가 <laughs> 어마어마하게 비싼데 외국에서는 돼지고기 훨씬 더 비싸거든요. 그러니까 원래는 활동적이고 낯을 안 가리는 사람인데 예전에 내가 차가워 보인가라는 생각도 들은 적이 있어요. 우연찮게 시작했거든요. 내 삶을 또 보여줄 수도 있고 아까 얘기하듯이 사람들은 편견도 있잖아요. 그래서 나는 전혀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 보여주려고 여러 콘텐츠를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. 너무 많은 시선을 바라보고 도전을 절대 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남의 시선을 바라보고 남의 변경에 대한 생각을 계속하면 아무것도 할 수는 없어요. 아시다시피 100세 세대니까 아직 반도 안 살았거든요. 반도 안 살았는데 그러면 아직 내가 한참 남았고 누가 뭐라고 하도 상관없이 그냥 내가 해보고 싶은 거 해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, 제가 그래서 도전은 생기면 다 하고 싶기 때문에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우린 다 같은 공동체로 같은 지구에 같이 살면서 우리 같은 가족 아닌가요? <laughs> 문화는 조금 다르지만 알아가면 좀 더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. 다르지만 같고 같지만 또 다른 구잘은 후회 없이 도전하는 사람입니다. 저 돼지고기요. 소고기보다 돼지고기 훨씬 더 많이 먹어요. <laughs>